네, 선생님, 이제 오늘 마지막 코스인데요. 제가 좀 더 시간이 있으면 재밌는 설화도 있는데 나중에 또 만나서 해드릴게요. 자, 선생님 여기 보면 여기가 지금 이제 저희 여기 처음에 마을에서 이 아리랑 보존협회를 처음에부터 시작한 건 아니에요. 근데 여기에 우리 돌아가신 송영철 할아버지의 자제분이 아버지의 그 노래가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제 이래서 이분 좀 생각을 하셨나 봐요. 그래서 그 당시에 이 노래를 어떻게 하나 해가지고 이제 문경시하고 이렇게 보급을 하게 됐는데, 이분의 정신과 사상 그 노래를 어떻게 좀 더 할까 해서 여기가 이제 그 문경 하푸실 아리랑 골목이에요. 그 당시는 마을 사람들이 이제 그 당시에 자기네들이 위에 이제 선조들이 불렀던 노래도 이제 가사라든지 여러 가지가 다 적혀 있거든요. 근데 이제 송영철 할아버지의 그 가사를 보면 물박달나무, 문경의 주월산의 주산나무가 물박달나무예요. 그러니까 남자는 밖에 나가서 나무를 하면서 그 나무에 자기의 모든 걸 다 쏟는 거죠. 가족을 먹여 살려야 되고 내 건강도 지켜야 되지만, 거기서 부르는 그 푸념의 노래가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다 올라가요. 부역하러. 물건 갖다 주러 가다 보면 그 경복궁에서 그거 다 지을 때가 또 못 내려오는 거예요. 그럼 거기서 내려오시는 분도 있고 솔직히 거기서 돌아가시는 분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아녀자들은 어떻게 해요? 그 방망이로 그 기나긴 날을 남편의 건강을 빌고, 예, 가족의 안위를 빌었던 그 노래가 문경새재 아리랑입니다. 자, 여러분께서 오늘 하풀실길에 오셔가지고요. 물론 저한테 들은 거는 굉장히 작아요. 여기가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고려 공양원 때부터 시작했던 여기에 70호의 사람들이 살면서 야학도 공부를 하고요. 그리고 자기네들이 살아가려고 다른 지역보다 발빠르게 움직인 마을이 여기입니다, 선생님. 지금은 이제 마을 옛 이름을 찾기를 위해서 하초리가 아닌 하푸실로 저희들이 이제 마을 이름을 바꾸면서요. 문경새재 하푸실 아리랑 마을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자, 다음에 또 오시면요. 제가 좀 더 재미있고 더 많은 이 설화도 있어요, 선생님. 아까 입구에도 우리가 오면서, 아, 선생님 아까 질문하셨죠? 그거 왼쪽 왼 정각이 있더라. 예, 그거는 연려각입니다. 거기에 파평윤씨라는데 그분의 연려각이에요. 남편을 예, 끝까지 봉양 못하고 어쩔 수 없이 살아야 했던 이제 곡에 대한 또 일화가 있거든요. 자, 그거는 다음에 또 저희들 하푸실 마을에 한 번 더 오시면 제가 재미있게 해드릴게요. 자, 여러분 잊지 마세요. 문경새재 아리랑은 하푸실에서 시작된 문경새재 아리랑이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저희들 문경새재 하푸실 아리랑 보존협회가 그 맥을 이어가려고 굉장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마을 해설사 황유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